난 눈이 참 좋아. 밖에 나가 하루 종일 눈썰매를 타면 좋을 텐데. 하지만 난 썰매가 없어.
알피를 클릭해서 기쁜 소식을 전해주세요.
알피, 알렉스가 방금 전화했는데 같이 썰매 타자는구나.
만세! 엄마, 알렉스 기다리면서 밖에서 놀아도 돼요?
그러렴, 알피. 하지만 옷 단단히 입고 나가야 된다.
알피가 옷을 입을 수 있게 알피를 클릭하세요. 이제 알피의 부츠를 클릭하세요. 이제 알피의 모자와 장갑을 클릭하세요. 이제 알피의 목도리를 클릭하세요.
이제 놀 준비가 다 됐어. 나가자! 눈사람 만들어야지.
알피가 눈사람을 만들 수 있도록 클릭해주세요. 눈사람 얼굴을 장식하고 싶으면 당근과 단추를 클릭하세요. 옷을 입히려면 모자와 목도리를 클릭하세요. 눈사람 팔을 만들어주려면 두 개의 나뭇가지를 클릭하세요.
정말 멋진 눈사람을 만든 것 같아. 어, 알렉스가 썰매를 갖고 온다.
안녕, 알피. 썰매 타러 갈 준비 됐니?
그럼 가자.
알피와 알렉스가 언덕을 내려갈 수 있도록 썰매를 클릭하세요.
간다! 재밌다. 우리 또 탈까? 아니면 집에 갈까?
집에 가고 싶으면 집을, 썰매를 또 타려면 썰매를 클릭하세요.
간다! 재밌다. 우리 또 탈까? 아니면 집에 갈까?
집에 가고 싶으면 집을, 썰매를 또 타려면 썰매를 클릭하세요.
우리 집에 가서 마시멜로우가 든 뜨거운 코코아를 마시자.
알피와 알렉스에게 뜨거운 코코아를 주고 싶으면 알피의 엄마를 클릭하세요.
고마워요, 엄마.
고맙습니다.
오늘 밖에서 재미있게 놀았니?
물론이죠.
아주 많이요.
눈 오는 날까지 또 어떻게 기다리지?
끝.